예수를 전하는 교회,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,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구월 첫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. 이번 주 수요일부터 구월 한 달 동안은 내 편이신 하나님, 시편을 통해 하나님 묵상하기라는 주제로 김주일 목사님의 수요 특강이 진행됩니다. 위기의 시대 속에서 시편을 통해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추석을 맞이하여 러브액트 팀에서 칠십 세 이상 성도님들을 한가위 청춘극장으로 초대합니다. 이번 한가위 청춘극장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열리며 영화 관람과 식사, 그리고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라이드와 식사 준비를 위해서 인원 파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한가위 청춘극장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칠십 세 이상의 성도님들께서는 교회 로비에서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재미있는 놀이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는 가스펠 프로젝트가 오는 구월 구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매주 금요일 저녁에 진행됩니다. 유치부와 초등부 학생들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자녀들의 참여를 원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구월 칠일 수요일까지 각 반 선생님이나 담당 목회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월 한 달 동안 교육관 앞 라운지 renovation을 하게 됩니다. renovation 이후에 많은 성도님들과 자녀들이 조금 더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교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renovation 기간 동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들의 기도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주일 한글학교에서 가을학기 추가 등록을 받습니다. 등록 기간은 이번 주 화요일까지며 신청은 김나영 집사님이나 이희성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각 부서에서는 다음 주 주일까지 팔월 정산서를 재정부 사무실이나 재정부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을의 길목에 들어서는 구월입니다. 이번 한 달도 더욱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